3년 전쯤 이 유튜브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도발적인 제목인지라 영상을 보고 할 말이 많았는데 어디다 적어놓질 않아서 그냥 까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 이와 관련된 건이 연달아 생겼습니다. 그리고 찾아보니 2주 진단에 1000만원, 1500만원, 2000만원으로 종결한 건들도 있더군요. 더 알아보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근데 아까 그 영상의 설명란에 보니 어떻게 하면 합의금으로 1000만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답이 있더군요. 첫째, 일단 사고의 정도와 과실에 대해 얘기하고, 두 번째, 피해자의 소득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간판 탈출증 같은 장애가 인정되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이런 조건을 갖춰도 그리 쉽지는 않겠지만 가능한 금액입니다. 근데 좀 뭔가 이상하네요. 이 답의 문제를 살펴보면 2주 진단 시 합의금 1000만원이라면서 문제에 제시된 2주 진단은 답에 나오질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고려할 요소가 아니었던 거죠. 어그로였던 겁니다. 근데 어그로라고 하기도 뭐한 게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 진단 주수가 피해의 중한 정도를 의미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전화 상담 시에 어디 다치셨어요? 라고 물으면 8주 진단 나왔어요? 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그리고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과 이 진단 주수 때문에 말다툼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하지만 합의금 산정 시 이 진단 주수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까 그 도발적 제목의 유튜브에서 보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나마 진단주수가 의미 있는 곳이 형사 쪽인데 최근에는 진단주수와 별개인 사건도 보입니다. 이 상해 진단서는 말다툼 중에 맥주병으로 때린 특수상해의 진단서입니다. 보시다시피 진단주수는 2주입니다. 보통 2주 진단의 특수상해는 구속되는 경우도 드물고 형량도 1년 정도의 징역형에 합의만 한다면 보통 집행유예가 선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건에서는 위치가 좋지 않았습니다. 목과 같은 위험한 부위에 여러 번 찔렸기 때문에 검찰로 송치되면서 바로 구속되고 기소 시에는 살인미수로 바꿔서 기소되었거든요. 민사에서 진단 주수보다는 과실, 소득, 장애를 중요시하는 것처럼 형사에서도 진단 주수 같은 결과가 아닌 의도를 더 중요하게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해와 보험연구소, 돈 내는 보험에서 돈 받는 보험으로 보험금 지급만 연구합니다.
요약 정리 들어갑니다. 진단주수는 교통사고 합의 시에 의미가 없습니다. 과실, 소득, 장애가 의미 있습니다. 그러니 진단주수를 적게 줬다고 의사선생님 괴롭히지 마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1,500만원, 2,000만원 수령한 경우를 살펴보며 어떤 이유로 그게 가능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또 네이버 밴드에서는 좀 자주 소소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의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저희는 교통사고, 후유장해, 진단금, 산재 및 근재, 그리고 각종 면부책에 대한 상담을 전문으로 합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손해와보험연구소를 찾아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